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네, 마지막 2024년 OK부동산 다이어리, 네, 마지막 이제 이벤트를 시작을 할 건데요. 요번에는 뽑는 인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총 18분이거든요. 네, 총 18분한테 드릴 건데, 요번에 미션은 어렵지 않아요. 네, 그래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18분 저희가 이제 요 이벤트를 시작할 건데, 우선 저희가 양식을 만들어 놨습니다. 경주님이 이제 옆에다가 띄워 주실 텐데, 2023년 마지막 소원을 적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2024년, 네, 이제 저희 다이어리도 24년도 다이어리잖아요. 24년 이제 목표 적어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24년 나만의 버킷리스트를 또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희가 목표를 이렇게 막 공표를 해버리면 오히려 더 채찍질도 되고, 그리고 더 열심히 살게 되더라고요. 제가 23년 다이어리를 항상 첫 장에다가 제가 다 써놓습니다. 네, 뭐 네이버 카페 활성화, 뭐 요렇게 쭉쭉쭉 저희가 이제 다이어리에다가 적어놓고 요걸로, 네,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24년 다이어리가 좋은 이유는 계획적으로 조금 더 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자별로 한쪽의 페이지를 다 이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요. 아마 신통방통 하실 거예요. 총 18분이 오셔서 네이버 카페에 저희가 양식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총 18분 선착순으로 이제 바로 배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희랑 같이 24년 버킷리스트와 목표 그리고 마지막 소원을 하시면서 제가 이 글을 삭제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24년 저희 시간 요즘 너무나 빠르잖아요. 그래서 24년 12월 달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성공을 많이 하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희가 또 소정의 상품을 드릴 거니까요. 박제를 딱 해놓을 겁니다. 글 삭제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랑 같이 저도 이제 오늘까지 이쁘게 딱 작성을 해놓을 건데, 그리고 24년 12월 지금 이맘때쯤에 딱 열어봤을 때, 와, 엄대식 잘 살았구나, 네, 그런 말을 들을 수 있게끔 또 칭찬을 해줄 수 있을 만큼 열심히 24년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카페에 많이 많이 들어와서 저희랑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네이버 카페 OKG에서, 네, 이제 글 써주시면 되고, 제가 밑에 하단에 더보기란에, 네, 간단하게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도 저희 OK부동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네, 중계를 해드릴 텐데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과 이쁜 영상을 제작해서 저희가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네, <laughs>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